안녕하세요. 꽃내음 풀내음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마릴리스입니다. 지난번에 아마릴리스 영상을 보셨나요? 그때는 구근 상태인 아마릴리스가 대부분이었어요. 그 중에서 가장 먼저 꽃이 핀 알프레스코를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릴리스는 백합목 수선화과의 식물입니다. 그래서 백합과 아주 유사하게 보입니다. 이것 좀 보세요. 알프레스코는 겹꽃입니다. 꽃잎이 아주 많아요. 지금부터 아마릴리스의 성장 과정입니다. 구근 상태에서 싹이 돋고 꽃대가 올라오는 과정이에요. 보세요. 통통하게 보이시는 부분 있죠? 그것은 꽃대입니다. 예쁘죠? 귀여워요. 각양각색의 아마릴리스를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알프레스코이고요. 꽃 색상은 흰색입니다. 지금 현재 꽃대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아마릴리스가 세 개 있어요. 다음 영상에는 다른 색상의 다른 아마릴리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것 좀 보세요. 예쁘죠? 귀여워요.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꽃 색상이 너무너무 예쁘고 모양도 예뻐요. 이름은 스위트 님프입니다. 두 개 있어요. 왼쪽에 무늬가 있는 잎사귀가 보이죠? 이것은 아마릴리스인데요. 그 중에서도 무늬 아마릴리스라고도 하고 분홍 아마릴리스라고도 부르는데 이름은 미세스 가필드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아마릴리스를 키운 품종이 미세스 가필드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예뻐요. 꽃잎은 그냥 혹겹입니다. 자, 그럼 알프레스코의 성장 과정 보세요. 꽃대가 두 개 올라왔습니다. 보세요. 벌어졌어요. 어머머, 이거 보세요. 이게 바로 하나하나 꽃이 될 꽃봉오리들입니다. 성장 과정이에요. 꽃잎이 이제 벌어지려고 해요. 쭉 아주 날씬하죠. <laughs> 좀 뭔가 모르게 굵어 보이긴 하지만 솔직히 이거 꽃대를 잘라보면 텅 비어 있어요. 마치 빨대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꽃봉오리는 약간 튤립 같은 느낌을 주고 있지요. 색깔이 참 곱죠. 굉장히 싱그러워요. 봄이에요, 여러분. 영상으로나마 꽃 구경하세요. 아마릴리스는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잘 자라는데요. 꽃이 너무 크고 예뻐요. 그래서 부케로도 많이 사용이 되는데, 그렇지만 꽃대가, 아, 꽃대가 텅 비어 있기 때문에 잘 찢어지고 잘 끊어져요. 조심해야 돼요. 다년생 식물이라 한 해 한 해 묵을수록 구근이 커집니다. 저는 집에서 키우기 때문에 구근을 따로 캐지는 않아요. 그냥 화분에 그대로 놔둡니다. 가을에 한쪽으로 치워 놓습니다. 서늘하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요. 그렇게 겨울을 지내고 나면 다시 또 이렇게 꽃이 피어요. 휴면기에 접어든 가-, 겨울에는 물을 되도록이면 적게 줍니다. 되도록이면 잊었다 싶을 정도 됐을 때 물을 주는데요. 오히려 물을 많이 주게 되면 구근이 썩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겨울을 서늘하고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어, 이제 저온 처리를 해야 한다고 할까요? 그렇게 한쪽 구석에 놔두면 돼요. 그랬다가 봄에 다시 꺼내 놓았는데, 어, 이렇게 이제 싹이 자라게 된다면 꽃대가 이제 올라오는 거 보이잖아요. 그러면 그때 영양제를 주기, 주면 됩니다. 영양제는 액체로 된 것을 써도 되고 알갱이로 되어 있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알갱이를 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키웠던 무늬 아마릴리스 같은 경우는 저는 꽃대만 자르고 잎은 자르지 않아요. 그냥 그대로 놔둡니다. 한겨울에도 그대로예요. 모두가 잠든 시각에 개화하고 있어요. 아마도 아침이 되면 활짝 피어 있을 것 같아요. 보세요. 활짝 피었어요. 어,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예쁘죠? 볼 때마다 너무 예뻐요. 그래서 해마다 봄이 되면 가슴이 설레이고 기대되고 행복해요.
가장 오래 키웠고 또 가장 처음 키웠던 아마릴리스는 제가 왜 그런지 이상하게도 믿어요. 뭐랄까, 제가 강하게 키운다고 해야 할까요? 저는 무늬 아마릴리스는 꽃대만 자르고 잎은 그대로 놔둡니다. 다른, 다른 평범한 일반 화, 일반 식물처럼 그렇게 키우고 있어요. 하지만 다른 아마릴리스들은 정석대로 줄기와 잎을 모두 제거하고 구근만 남겨놓고 키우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여섯 종류의 아마릴리스를 보여드렸었는데요. 한 가지가 더 있었거든요. 화면에 또 나왔었는데 제가 실험 중인 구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품종을 몰라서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일곱 종류의 아마릴리스를 키우고 있었죠. 그 이후 시장에서 가장 흔하고 가장 싼 빨간색 아마릴리스 구근을 구입을 했는데요. 육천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가격이 싸죠? 아무래도 흔하니까요. 그리고 유통이 많이 되어 있고 사람들이 많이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가격 면에서도 약하고 또 꽃도 홑겹이라서 어, 이렇게 겹꽃인 아마릴리스보다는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예쁘잖아요. 그리고 하나쯤은 기본은 가지고 있어야죠. 솔직히 흔한 것보다는 좀 희귀한 것을 키우고 싶잖아요. 그리고 또 수수한 것도 예쁘지만 화려한 것도 또 예쁘잖아요. 저는 아주 아주 작고 아주 아주 수수한 것부터 시작해서 크고 화려한 것까지 아주 다양하게 모든 식물들을 다 좋아합니다. 꽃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풀도 좋아하고요. 나무도 좋아해요. 저는 특정 식물의 마니아가 아니에요. 저는 모든 식물들을 다 사랑합니다. 관찰하는 것은 더 좋아해요. <laughs> 취미가 돌아다니면서 구경하는 거예요. 길가에 나 있는 잡초도 구경해요. 조금 특이하죠? 자세히 들여다보면 굉장히 흥미로워요. 그리고 너무나 예뻐요. 그리고 신기하고요. 그리고 행복해요. 그 이후 제가 아마릴리스 새로운 품종을 두 가지를 더 구입했습니다. 음, 그래서 총 아홉 종의 아마릴리스를 제가 키우고 있는 거네요.
예전에는 국내에 아마릴리스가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았어요. 키우다 보니 관심이 가고 애정이 가서 어, 좀 더 다양한 종류를 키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알면 알수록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외국에서는 정말 정말 예쁜 게 너무 많아요. 외국에 비하면 국내에는 아마릴리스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하지만 옛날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아마도 내년에는 더 많은 아마릴리스가 수입이 될 것 같아요. 해마다 계속해서 새로운 품종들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영상 앞부분을 보시면 꽃송이가 여섯 송이에요. 지금 현재 모습입니다. 알프레스코의 꽃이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네 송이, 다섯 송이, 여섯 송이, 현재 여섯 송이까지 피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꽃봉오리가 다섯 개나 남아있어요. 굉장하죠? 그건 한 개에 <laughs> 꽃이 굉장히 많이 피어요. 모두 꽃이 핀다면 열한 송이겠네요. 하지만 가장 먼저 피어난 꽃은 지금 시들어가고 있어요. 안타깝지만 자연의 섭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모두 아홉 품종의 아마릴리스를 키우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어, 여덟 종의 아마릴리스가 남아있네요. 개화한다면 또 기록을 남겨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게요. 화면에 보이는 오렌지빛 예쁘죠? 저것은 심비디움입니다. 햇빛에 지금 역광으로 비춰서 약간 오렌지빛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은 약간 금색에 가까운 노란색과 갈색의 조합을 이루는 색상입니다. 매일매일 꽃이 변하고 있습니다. 꽃봉오리가 터져서 한 송이 꽃이 피었고요. 그 뒤 한 송이가 또 피었어요. 그리고 또 한 송이가 또 피었고요. 지금 화면에서는 세 송이가 피었네요. 지금 여기서 세 송이가 더 피어날 것입니다. 아마릴리스는 햇빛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한여름에는 햇빛을 피해주세요. 타버립니다. 지금은 괜찮아요. 그런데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꽃대가 햇빛을 향해 약간 기울어져요. 그래서 어, 매일매일 돌려줘야 됩니다. 화분을 돌려줘야 돼요. 그래, 그래야 꽃대가 기울지 않고 똑바로 설 수 있습니다.
마당이나 정원이 있다면 아마릴리스를 심어두고 싶습니다. 하지만 아마릴리스는 월동이 안 돼요. 월동이 안 되기 때문에 따로 구근을 캐서 화분에 심어두고 그 구근을 어, 실내로 들여와야 됩니다. 바람이 잘 통하는 서늘한 곳에 보관을 하세요. 이 영상을 주의 깊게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아마릴리스 꽃이 서로 마주보고 꽃봉오리가 마주보고 있었지만 개화할 때는 서로 비켜서 이렇게 피었어요. 신기하죠? 식물들이 참 똑똑해요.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지만 아주 영리합니다. 아참, 알프레스코의 향기는 아주 약해요. 향기가 있긴 있어요. 하지만 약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할까, 약간 특이해요. 어, 약간, 약간 뭔가 모르게 어, 휘발성 느낌? 음, 약간 쏘는 듯한 약간 그런 약간 뭔가 모르게 약간 좀 튀는 향이에요. 꽃의 크기는 손바닥만 해요. 성인 손바닥만 해요. 굉장히 크죠? <laughs> 꽃잎은 모두 몇 장일까요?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다음에 꽃이 지면 세어보겠습니다. 아마릴리스, 그 중에 알프레스코. 느낌이 어떠세요? 순백의 아름다운 신부가 생각나지 않으세요? 어딘가 모르게 아주 매혹적이고 고혹한 우아한 그런 신부가 생각납니다. 웨딩드레스가 생각나요. 그래서인지 아마도 부케의 꽃으로 사용되기도 하는가 봅니다. 정원에서 키운다면 나비와 벌들이 찾아와 꿀도 먹으면서 수정도 시켜줄 텐데요. 저는 집에서 키우니 어, 수정은 이제 인간 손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죠. 하지만 저는 인공수정을 할 생각은 아직까지 한 번도 해보지 않았습니다. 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어, 이제 구근으로 번식이 가능하니까요. 알아서 때 되면 자구가 생깁니다. 어, 이제 구근 옆에 아주 조그맣게 조그만 새끼 구근이 생겨요. 그런데 이게 씨앗으로 번식을 하게 된다면 씨앗은 양이 어마어마하게 생긴다고 합니다. 한 오십 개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씨앗을 받는다 해도 그게 또 문제예요. 왜냐면 씨앗을 파종을 바로 해야 되거든요.
씨앗을 받아서 바로 심어야 됩니다. 그래야 싹이 터요. 그런데 문제는 또 씨앗을 심어서 꽃을 보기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그것도 시간이 꽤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구근을 사서 이렇게 꽃을 보는 게 더 빠릅니다. 하지만 구근이 작은 것을 사면은 구근도 크기가 있거든요. 작은 거 있고 중간 거 있고 큰 거 있고 뭐 이렇, 이렇잖아요. 하지만 작은 거는 꽃이 안 펴요. 시간이 더 걸립니다. 개화가 되는 개화주를 사셔야 돼요. 그래야 꽃을 볼 수 있으세요. 알프레스코 구근을 어, 저는 삼만 원에 샀었어요. 지금 현재는 얼마 할지 모르겠네요. 아마 구근값이 떨어졌을 거예요. 조금 더 쌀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격이 싸지거든요. 어느 것이든 신품종은 가격이 비쌉니다. 왜냐하면 수입되는 양도 적고 수요량도 적기 때문에요. 요즘에는 이제 식물들을 심을 때 화분에 어, 배양토를 그 사서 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보면 보통 피트모스예요. 거의 대부분. 하지만 저는 아마릴리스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흙을 씁니다. 어, 이것도 팔아요, 시중에. 그거 이제 일반적인 흙과 마사토가 약간 섞인 듯한 어, 이렇게 그런 흙으로 키우고 있고요. 또 다른 흙은 이제 피트모스와 이제 배양토를 혼합해서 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느 흙이든 상관없어요. 아무데나 잘 자랍니다. 생육 환경은 창가 쪽이 가장 좋아요. 아마릴리스 같은 경우는 지지대를 설치해주면 더 좋아요. 왜냐면 한쪽으로 처지는 경우도 있고 잎사귀가 긴 아마릴리스 같은 경우는 잎 처짐을 방지해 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품종 개량된 아마릴리스 같은 경우는 잎, 잎이 짧아요. 그래서 그렇게 잎 처짐 같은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제가 맨 처음에 키우고 있던 그 무늬 아마릴리스 있죠? 분홍 색깔 미세스 가필드. 그것은 잎사귀가 굉장히 크고 길어요. 그래서 어, 지지대를 설치해서 잎사귀를 올려주었지요. 하지만 이 알프레스코 같은 경우는 잎이 거의 퇴화하다시피 잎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알프레스코 같은 경우는 잎사귀의 처짐을 방지하는 것보다는 잎사귀가 길지 않으니까요. 그것보다는 꽃대를 보호합니다. 왜냐하면 보다시피 꽃이 여러 송이가 피어요. 그러면 어떻겠어요? 윗부분이 무거워요. 그러면 잘못하면 쓰러질 수도 있고 어, 혹시라도 지나가다가 스치기라도 하면 꺾이면은 여기 줄기가 꺾이면 찢어지잖아요. 아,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꽃대는 속이 텅 비어 있습니다. 빨대처럼 텅 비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꺾이거나 꺾이, 쉽게 꺾이고 찢어지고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꽃송이가 다 지잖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오래도록 보고 싶으면 꽃대를 보호해 줘야죠. 하지만 아마릴리스는 꽃꽂이로도 쓰이거나 부케로 쓰이기 때문에 꺾인다 하더라도 끝부분 잘 잘라서 화병에 꽂아두면 괜찮아요. 간혹 꽃집에서 절화용으로 파는 아마릴리스가 있어요. 이 꽃대를 절단한 거요. 한 줄기에 만 원 정도 합니다. 좀 비싸죠. 한꺼번에 모든 꽃들을 열한 송이가 다 피면은 정말 정말 아, 구근의 영양 손실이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구근은 작년에 비축해 두었던 영양분으로 그것으로 지금 피어나는 거거든요. 지금 꽃이 핀 상태일 때 이때 영양제를 주면 더 좋아요. 그래야 내년에 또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지요. 지금 화면에는 알프레스코가 꽃이 세 송이가 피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계속해서 매일매일 한 송이씩 계속 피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편집하기까지 총 여섯 송이가 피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피어날 꽃봉오리가 다섯 개가 남아있는 상태고요. 매일매일 행복해요. 너무너무 예쁘죠? <laughs> 이 영상은 거의 이십칠 분짜리예요. 과연 이 영상을 처음부터 지금까지 쭉 정주행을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실까요? 아마 드물 거예요. 아니, 희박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어딘가엔 저처럼 관찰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니면 이 아마릴리스가 궁금해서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고요. 어차피 제 취미 생활이자 관심사를 기록하기 위한 수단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거라 크게 어, 신경 쓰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저와 관심사가 같은 분을 만나면 기분은 좋아요. <laughs> 그리고 생각외로 구독자분이 생기는 거 보면 그것도 더 신기해요. 아, 나랑 같은 시, 관심사를 가지신 분들이 많구나. 생각외로 많네. 이런 느낌이야.
특별히 제가 음, 영상을 편집을 하는 그런 재능이나 뭐 재주가 없는데, 그래도 제 영상에 흥미를 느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반가워요. <laughs> 반갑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예쁘죠? 아, 구름이 잔뜩 낀 날인데 그래도 예뻐요. 지금 이 화면은 꽃이 네 송이가 피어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두 송이가 더 남아있어요. 아, 저기 하나 피었네요. 다섯 송이가 피었어요. 다섯 송이의 아마릴리스 알프레스코가 피어있는 모습입니다. 잠시 감상해보세요. 음, 이것 좀 보세요. 꽃송이가 하나가 이제 시들어가고 있어요. 가장 먼저 핀 꽃입니다. 그래도 아직 새로운 꽃봉오리가 다섯 개가 남아있는 상태예요. 점점 꽃봉오리가 커지고 있어요. 방금 보셨죠? 꽃봉오리가 두 개 있어요. 점점 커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왼쪽의 꽃대에는 꽃봉오리가 세 개 있어요. 놀랍지 않으세요? 와, 이런 텅 빈 꽃대에서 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요. 구근이 크면 클수록 꽃이 아주 탐스럽고 더 예뻐요. 생육 환경이 맞다면 빠르면 십이월에도 꽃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십이월에 꽃을 본 적은 없습니다. 저희 집이 온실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난방을 너무 빵빵하게 틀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맘때 봅니다. 삼월에요.
온도만 맞다고 해서 개화하는 것은 또 아니에요. 습도, 습도도 상당히 중요해요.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아마릴리스는 고온 다습한 지역의 식물입니다. 그래서 습도도 같이 맞춰줘야만이 개화가 돼요. 이 모든 조건을 다 충족을 해야만이 십이월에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온실에서는 가능해요. 식물원요. 물론, 어, 지역에 따라서 습도가 높은 지역에서는 가능할지도 모르겠어요. 온도만 맞춰주면 되니까요. 하지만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지금 꽃이 피기에는 이른 시기예요. 집 안이라 가능한 것입니다. 원래의 아마릴리스는 칠월에서 팔월에 꽃이 피어요. 그런데 이렇게 가정집에서 특히 실내에서 키울 경우는 개화가 빠릅니다. 지금 삼월이잖아요. 이 상태에서 만약에 수정이 된다면, 어, 한 오월이나 유월 때는 열매가 맺습니다. 수정이 된다면요. 하지만 저는 알프레스코를 앞으로도 수정시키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이대로 놔두고 자구가 생긴다면, 이제 새끼 구근이요. 새끼 구근이 생긴다면 그것을 그냥 따로 다른 화분에 심어서 키울 생각입니다. 드디어 가장 최근의 모습이에요. 이제 꽃잎이, 이제 꽃송이가 여섯 개입니다. 잠시 감상해 보세요. 이미 영상이 너무 길어서 생각외로 너무 길어졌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피어난 꽃 사진은 없습니다. 어, 보세요. 꽃봉오리 두 개 나온 거, 이것은 세 개 남았어요. 지금 개화를 앞둔 다른 아마릴리스들입니다. 모두 품종이 달라요. 어떤 품종인지 어떤 색상인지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 다음 영상은 지금보다 이 영상보다 조금 더 짧게 할 수, 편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